설청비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캡틴의 이제 소환 스킬 서먼 크루. 얘는 이제 소환수를 이렇게 소환해주는 스킬이고, 이렇게 이제 공격을 합니다. 폭탄 던지는. 이번에 테스트업에 이렇게 이제 폭탄을 던지는 약간 원거리식으로 공격 방식이 좀 변했어요. 범위는 조금 상향된 상황. 그렇지만 뭔가 소환 스킬 치고는 성능이 좀 아쉬운 스킬이죠. 자, 그럼 얘 이제 전투 능력을 어떻게 만들어주면은 이 소환수가 이제 소환 스킬로서 제대로 써먹을 수 있냐, 쉽게 말해서 떡상할 수 있냐. 자, 그럼 한번 이거 다른 직업을 좀 예를 들어서 한번 몇 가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으로는 이제 캐논 슈터의 5차 스킬, 예를 들면 스페셜 몽키 에스코트. 자, 얘는 이제 소환 스킬인데 이렇게 소환을 하면은 범위도 이제 꽤나 넓고 공격 속도도 꽤나 빨라요. 확실히요, 소환수로서 전투 능력이 플러스가 된다 라고 느껴지는 소환 스킬이에요. 적어도 공격 범위와 공격 속도를 이렇게 만들어주면 캡틴 서먼 크루도 꽤나 전투를 잘할 수 있지 않냐 싶긴 하네요. 그래서 다음으로 이제 호영의 환영 분신부라는 소환 스킬이 있어요. 공격하면은 같이 나가서 싸워주는 스킬인데 범위가 꽤 좋아요. 공격하면 이렇게 추가로 나가서 공격해주는 스킬입니다. 이렇게 추가 공격이 꽤나 범위가 좋죠. 호영의 환영 분신부 같은 스킬로 이 정도급 스킬로 좀 만들어줘야 이제 서먼 크루도 사냥할 때 혹은 보스할 때 꽤나 도움이 되는 스킬이 될 수 있다.
자, 다시 이렇게 서먼 크루, 캡틴의 서먼 크루. 리마스터 이후 범위 패치가 어느 정도 늘어났지만 여전히 전투를 잘한다고 말하기에는 뭔가 조금 아쉬운 스킬. 다른 직업들의 소환수 예시를, 소환 스킬의 예시를 보면서 좀 더 범위 사냥 혹은 공격속도 상향이 좀 더 필요하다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괜찮은 소환수도 있다라고 이제 몇 개의 직업을 써서 한번 예시를 보여줬습니다. 자, 서먼 크루 상향됐지만 좀 더 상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제 캡틴 스킬 서먼 크루가 이렇게 상향되면 좋겠다 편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 모두 감사합니다.